전통적으로 사람들은 리더가 갖추어야 할 것들을 생각할 때 주로 생각하는 것들이 뭐 능력 아니면 카리스마, 이런 비전 같은 것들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보화 사회에 접어들면서 리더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통의 능력입니다. 소통의 능력. 리더가 아무리 큰 능력과 비전을 소유하고 있다 해도 소통하지 못한다면 그런 것들이 더 이상 소용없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최근에 리더십에 있어서 떠오르는 화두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소통이라는 단어입니다. 마이클 해크먼과 그레이크 존슨이 함께 지은 소통의 리더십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리더십은 다른 어떤 행위보다 의사소통을 기본으로 하는 활동이다. 여러분 동의가 되십니까? 예, 별로 동의를 안 하시나 봐요. 동의가 되십니까? 예. 요즘 우리나라의 정치를 보면 이 소통이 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제 리더십이 역시 부재하구나 이런 걸 다시 한번 느끼는데, 여러분 우리나라의 정치를 보면 어찌 동의가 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문제는 정치를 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회는 물론 교회와 가정에서조차 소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부간의 대화의 단절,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의 단절, 이런 의사소통의 부재로 인해서 가정에서부터 어떤 소통의 능력을 개발하지 못했던, 훈련받지 못했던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서 불통의 리더십을 발휘하게 되고, 그들이 어떤 리더십에 있든 우리는 서로 의사소통하는 것에 상당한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놀랍게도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들이 누구보다도 소통의 리더십을 갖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안디옥에서 시작된 문제가 뭐였죠? 그 문제는 바로 쟁점을 우리가 정리하면 피스메이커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방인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할례와 율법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가, 이것이 쟁점이었죠. 이거에 대해서 유대로부터 온 사람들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였고, 아, 기존 바울과 바나바는 아니다, 지킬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오직 은혜로만 구원받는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열띤 토론이 벌어졌죠. 하지만 그 문제는 역시 해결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이 문제를 물어보자. 왜냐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잘 정확한 대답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이 바로 사도들이었기 때문이죠.
근데 이 문제가 예루살렘 교회에 올라가서 문제는 더 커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안에도 그들과 동일한 유대로부터 내려온 사람들처럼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 소통의 리더십을 갖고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 리더들로 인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고 교회는 더 큰 부흥에 향해서 하나님의 그 목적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는 오늘 우리 사무총회를 앞두고 있는 우리, 또 끝없는 회의, 또 우리 가정에서 불통의 시대를 겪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소통의 리더십만큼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무총회를 앞두고 이 말씀을 주셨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 회의를 할 때 모여서 모일 때마다 어떤 소통의 능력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 아니 공동체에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 소통의 능력을 통해서, 이 소통의 리더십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더 큰 축복의 그 방향으로 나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소통의 리더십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이 소통의 리더십을 갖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은 다양한 의견을 경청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의견을 경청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사춘기 자녀들은 부모의 말을, 부모와 대화한 거를 뭐라고 표현하는지 아십니까? 부모와 대화를 하고 나오면 애들이 뭐 들었어? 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예, 잔소리 들었어요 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대화를 부모가 자신에게 대놓고 화내는 시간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왜 부모들은 자녀와 이야기를 하면 대화를 했다고 생각하는데 자녀들은 잔소리를 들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아이들의 의견은 제대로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부모님과는 말이 안 통해요. 말이 안 통해요. 그럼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보통 부모님이나 선생님, 목사, 뭐 이런 다른 사람들을 인도하는 사람들의 문제가 뭐예요? 그 문제는 의사소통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가르치려고만 한다는 것입니다. 저만 해도 이 말에 실감을 해요. 그러다 보니 누군가와 분명히 대화를 시작했는데 처음엔 말이 분명히 오고 갔는데 몇 분이 지나면 저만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 마음속에서 늘 가르치려는 이 습관이 배어 있는 것이죠. 참 저 때문에 그동안 고통스러웠던 분들에게 이 시간을 빌어서 사죄를 드립니다. 그런데 저만 그럴까요? 부모님들은 아이들과 대화를, 여러분은 자녀들과 대화를 할 때 여러분만 얘기를 하진 않으십니까? 왜 그럴까요? 그 이야기의 주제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하긴 저도 하긴 정말 더 많은 걸 알고 있지 않을까요? 부모가? 동의가 안 되세요? 더 많은 것을 저만 해도 목사인 제가 여러분보다 성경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제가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분위기가 이상하게 갑니다. <laughs> 여러분, 부모님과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아이들의 이야기를 더 들어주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아이들이 갖고 있는 그 의견에 대해서 아이들보다 내가 더 경험이 많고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네 얘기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어쨌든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해. 이거 아니겠습니까? 즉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낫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한 우리는 절대로 의사소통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과 장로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정을 한번 볼까요? 자, 사도행전 십오 장 육 절 칠 절 우리 앞부분 지난주 나눴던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해. 뭐가 있었다고요? 많은 변론이 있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변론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쟁점이 뭐였습니까? 예, 과연 구원을 위해서 할례를 이방인은 받아야 하는가? 이거는 재론에 뭐 토론할 얘기가 아니에요. 사도들이 한마디로 아, 그건 내가 아는데 내가 예수님 따라다녀 봤잖아. 그건, 그거는 예수님 한 번도 그렇게 얘기하신 적이 없어. 그냥 그건 틀렸어 라고 말하고 정리하면 끝이에요. 그런 문제 아닐까요? 그런데 이런 간단한 문제를 많은 사람이 얘기하도록 많은 변론을 들은 후에 놀랍지 않습니까? 저 같으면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누가 우리 회의에서 그런 얘기를 하면, 아, 예, 형제님 알겠는데 형제가 아직 구원받지 못해서 그런 것 같은데 확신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따로 가르쳐 드릴 테니까 제가 그만 얘기하고, 자, 이거는 하시는데 그냥 할례 안 받아도 됩니다. 끝났습니다. 이러고 해도 별 저항이 없을 얘기예요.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과 장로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충분한 토의를 할 수 있도록 경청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사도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걸 누구보다도 정확히 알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문제에 관해서는 누구보다도 토의할 필요가 없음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 리더들은 그렇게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수많은 사람들의 변론을 묵묵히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문제에 대해서 확신이 없었을까요? 그 변론을 들으면서 헷갈리기 시작한 것일까요? 아니요. 그들은 누구보다도 생명을 걸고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완전히 알고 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왜 듣고만 있었던 것일까요?
많은 변론을 들으면서 한 영혼이라도 더 제대로 가르쳐주기 위해서 혹시 자신이 그들을 신뢰하고 있다는 그 마음이 깨어질까 봐 두려워서 많은 변론을 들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가 일터에서 더 많이 들을 줄 아는 리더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발 더 나가서 우리가 어떻게 이 소통의 리더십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그 두 번째 비결은 다양한 의견을 민주적으로 풀어가야 합니다. 저는 침례교에서 자라서 침례교 목사가 되었습니다. 어저께도 침례 받았는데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몰라요. 오죽하면 그 교회 그 방송실 직원이 교회 분위기 정말 좋네요 그러더라고요. 감동의 도가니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릴 적에는 큰 건물을 갖고 있고 또 시설도 좋은 이웃 다른 교파들의 교회를 보면서 침례교인인 것이 부끄러울 때도 있었습니다. 왠지 왜소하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침례교 정신을 배워가면서 침례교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새 공동체를 이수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침례교의 정신이 거기에 나와 있어요. 그때 그 중에 하나가 침례교는 영혼의 자율성을 인정하기 때문에 교회의 자치권을 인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침례교는 어, 이 교회를 이끌어갈 때 어떤 식으로 이끌어가냐면 어, 장로들에 의해서 이끌어가는 교회가 아니라 몇몇 리더들에 의해서 이끌어가는 교회가 아니라 회중에 의해서 이끌어가는 회중 정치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장로가 원칙적으로 침례교는 없어요. 근데 침례교 정치는 회중 정치, 즉 모든 사람이 동일한 투표권을 갖고 있다. 그래서 사무총회를 통해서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총회가 중요해요. 내가 거기 빠진다는 건 이 교회가 어떻게 돌아다니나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다 참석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직접 민주정치예요. 물론 단점은 있죠. 교회가 일사불란하로 가기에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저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많은 변론 후에 더 올바른 결정을, 그리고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결정을 내렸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그렇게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런 거 아세요? 예루살렘 교회도 오늘 본문을 보면 침례교회에 더 가까워요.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서 처음 열린 회의를 보십시오. 침례교회에서 사무총회를 연상하는 듯한 모습이 그려져 있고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울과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되, 거기도 중요한 단어는 온 무리가예요. 자, 사도들과 장로들에게 그거를 묻기 위해서 예루살렘 교회 보냈어요. 그러자 사도들과 장로들이 자기들만 모인 것이 아니라 그 모임 가운데 누구도 있었어요?
십이 절 보세요. 누구도 있어요. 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이게 조금 오래 띄워달라는 제한이 있어서 너무 막 순식간에 사라져가지고 적을 틈이 없대요. 앞부분을 보여주세요. 앞부분. 십이 절. 앞부분, 지금 중간 부분. 예. 자, 그 사도와 장로들이 회의하는 장소에 누구도 있었던 거예요. 온 무리가 있었던 거예요. 온 회중이 있었던 것입니다. 함께 모여서 의견을 개진하는 민주적인 토론장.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 교회 총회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지난 사일 에스비에스 앵커가 이런 뉴스를 전했습니다. 분당 수서간에 도로 소음 구간이 있는데 그 구간을 그 공원화하는 사업이 시작되는데 성남시가 시민들의 참여를 보장하기로 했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막대한 예산, 그 시민들의 세금이 투자되는 사업이라 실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해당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뉴스를 들으면서 우리 동네도 공원이 하나 생겼는데 그 공원이 생길 때 모두가 반대했습니다. 그런데도 세워졌더니 모두가 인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의논이 많을수록 보다 안전한 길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십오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잠언서 십오 장 이십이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무엇이 많아야 된다고요? 의논입니다. 의논. 말씀을 보시면 의논과 지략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즉 의논하면 의논할수록 더 좋은 지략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한 여러 사람에게 의견을 묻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렇지 이게 말이 됩니까? 본문의 쟁점은 민주적으로 토론할 내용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누구보다도 구원의 지식을 가장 많이 갖고 있었던 사도들의 말 한마디면 끝날 수 있는 그 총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총회를 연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사무총회를 연 것이죠. 그들이 얼마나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했는지 본문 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말을 마침에, 놀랍지 않습니까? 야고보가 언제 말을 했어요? 많은 변론이 있고 나서 누군가 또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얘기를 하기 시작했죠. 그 말을 마침에, 마친 다음에 얘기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야고보예요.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 담임 목사였어요. 가장 권위 있는 지도자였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그도 상대방의 이야기가 마칠 때까지 들은 거예요. 제가 이 말을 두고 참 회개를 많이 했어요. 제가 이렇게 시간에 늘 쫓기다 보니까, 아, 예, 잘 들었는데 <laughs> 죄송하지만 잠깐만요.
참 죄송했습니다. 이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그래도 끊어서는 안 되는 거였어요. 말을 마치매. 근데 더 놀라운 것이 있어요. 그 결정을 안디옥 교회로 전할 때 문서로 작성해서 사람을 택해서 그들에게 공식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절차를 밟았다는 거예요. 절차식 민주주의를 이미 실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민주주의, 절차식 민주주의라는 것은 민주주의가 완성된 곳에서만 보여지는, 그래서 민주적인 그런 어떤 과정을, 절차를 철저하게 밟는 그런 민주주의 실현을 위해서 그들은 아 우리가 말했다 그래 가서 전해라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걸 문서화시키고 공식화시키고 사도들과 그 장로들의 의견, 즉 예루살렘 총회가 모여서 결정한 그것이 바로 공정한 절차에 의해서 전달돼서 거기 가서 다시는 변론이 일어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절차를 밟은 것이죠. 이것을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건보다 중요한 것은 언제나 사람이고 언제나 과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의견이 하나하나 모여질 때 교회는 비로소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소한 일이라도 모두가 물어서 함께 의논하고 함께 결정하면 그 결정 가운데 주인의식이 생겨서 책임의식이 생겨서 내가 이 일을 감당해야겠다고 생각하는데 몇 사람의 탁월한 사람에 의해서 일이 진행되면 일은 될지 몰라도 전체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기능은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그 어느 곳보다도 민주적이어야 되고 그 어느 곳보다도 한 사람의 의견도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소통의 리더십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그 마지막 비결은 다양한 의견을 성경에 입각해 판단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다양한 의견을 성경에 입각해 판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민주적인 절차를 밟으면서도 우리가 거짓된 이런 의사소통의 방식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의사소통을 민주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른 결정을 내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많이 듣고 민주적으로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바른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근데 그런 바른 결정을 어떻게 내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적으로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있습니다. 시작. 말을 마치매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자, 야고보가 말을 했어요. 그런데 야고보가 말한 게 아니라 누구의 말을 빌려 말한 거예요. 성경의 말을 빌린 것뿐이에요. 자신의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성경적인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 다 듣고 난 다음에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한 것뿐이에요.
그 성경은 바로 아모스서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그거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을 틈을 막으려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을 그들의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 야고, 아모스서의 말씀을 야고보가 인용한 거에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자, 아모스서에서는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근데 야고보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받는 모든 만국을 이방인으로 의역해서 이방인으로 주를 찾게 하려 합니다. 동일하죠. 성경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것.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총회의 결론은 성경이었습니다. 다양한 의견을 말하고 들었지만 누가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말했는가에 끌려가지 않았습니다. 어떤 의견이 다수의 의견인가에 끌려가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은 한치라도 성경의 진리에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어떤 것이 성경적 진리를 말하는가를 더 확신하기 위해서 그렇게 오랫동안 들었고 그 들은 사람들과 민주적인 절차를 밟은 후에 성경적으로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저희 교회에서 성경이 말씀하시면 순종하게 되기를, 성경이 말하는 거라면 그대로 따르게 되기를, 내 생각, 내 경험보다 성경이 우리 교회의 최종적인 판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삼 년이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 사람들이 어딜 가나 이 감자탕 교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마 들어봤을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 교회는 오 층짜리 건물에 우리처럼 상가교회였는데 이 삼 층과 오 층을 사용하고 있는 서울 광염교회 이야기였습니다. 사 층에는 태권도장이 있었고 일 층에는 감자탕 집이 있었는데 두 집이 경쟁이라도 하듯 이 큰 간판을 달아놓아서 이 교회 간판이 안 보여서 교회를 설명할 때 그 감자탕 집 아시죠? 거기 위층이에요. 이렇게 소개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 감자탕 집 뭐 이렇게 위층이라고 소개하다가 그냥 감자탕 교회로 이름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저는 상가교회지만 교회다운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애쓰시는 그 선배 목사님을 제가 늘 평상시 존경해 왔기 때문에 그 동역하는 이 기쁨을 다시 한번 누리는 사무총회를 앞두고 감자탕 교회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읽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교회에서는 매년 시월 장애우와 함께 가을 소풍을 떠난다. 그런데 지난 이천이 년에는 조 목사와 초등부 지도 담당 목사 두 아버지의 마음이 충돌하는 일이 벌어졌다. 원래는 중학생 이상만 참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행사였는데 어려서부터 좋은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싶었다. 그래서 초등부 홈페이지에 글을 올려 선착순으로 이십 명을 데리고 가고 싶다는 뜻을 내민 것이다. 그러나 담임 목사가 수재민 돕기의 봉사로 워낙 바빠서 미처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한 까닭이었을까? 나중에 다시 협의한 끝에 초등부 학생들을 데려가지 않는다는 결정이 내려졌다. 참고로 이 글을 쓰신 분은 바로 그 교회에 가서 은혜를 받고 그 교회 교인이 된 디지털 시대 리더십의 저자인 양병무 씨예요. 그 교회 교인이 자기 교회 이야기를 쓴 거예요. 나중에 다시 협의한 끝에 초등부 학생들은 데려가지 않는다는 결정이 내려졌다. 광염교회 재정 집행 원칙에 위배된다는 이유였다. 장애인을 보살피려면 육체적인 힘이 필요한데 초등학생들은 오히려 보살핌을 받아야 할 입장이니 정성 어린 성도들의 십일조가 허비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었다. 초등학생들이 함께 가는 것은 취소되었으나 조 목사의 마음은 편하지가 않았다. 아이들을 데리고 가고 싶다는 이 목사, 즉 어린이 담당 목사에게서 아버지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이미 갈 것을 기대하며 꿈에 부풀었던 초등부 학생들의 상한 마음도 눈에 보이는 듯했다. 다음날 조 목사는 이를 위해 성과의 효율성도 중요하지만 사랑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을 소풍 행사를 준비하는 이웃사랑부에게 이 목사, 즉 어린이 담당 목사의 따뜻한 마음대로 아이들을 데려가자고 부탁하고 회개하는 글을 올렸다. 그 글은 이렇습니다. 담임 목사인 조현삼 목사님이 올린 글이에요. 이도수 목사님의 글을 읽으며 목사님 안에 있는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것은 사랑입니다. 이 일을 추진하는 이 목사님의 깊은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행사가 놀러가는 행사로 교인들에게 비춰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서 그 행사를 취소하도록 했습니다. 잘한 결정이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마음이 불편합니다. 오늘 아침에 묵상하는 중에 내 안에 사랑이 우선이라는 생각이 다가왔습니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성과에 사랑이 희생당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런 결정을 한 것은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교회 재정을 사용하고 교회 행사를 유지해 나가야 한다는 관점에서였습니다. 그러나 그 소식을 듣고 장애우와 함께 하루를 보내겠다는 갸륵한 마음을 가졌던 아이들을 향한 사랑, 이기적인, 이기적이기 쉬운 아이들에게 나눔과 섬김 그리고 사랑을 가르쳐주기 원했던 이도수 목사님과 초등부 교사들에 대한 사랑은 뒤로 밀렸던 것 같습니다. 늘 경계했던 성과 중심의 사고방식이 어느새 내 안에도 들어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사람보다 사랑보다 효율과 효과가 우선되고 성과에 치우침으로 사람이 상하고 사랑이 훼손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말입니다. 이런 와중에 내가 올린 글을 다시 읽어보니 거긴 아버지의 마음도 따뜻함도 없더군요.
오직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성과만 있더군요. 얼굴이 붉어져서 더 이상 그대로 그 글을 둘 수가 없어 그 부분을 지워버렸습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지난 한 해를 돌아보니 누구보다도 제가 참 부끄러운 짓을 많이 행했습니다. 개척교회이기에 빠듯한 예산으로 진행하는 이런 부분이 차질 없이 진행해가기 위해서 저는 누구보다도 제 머릿속에서 수많은 계산기를 돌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개척했을 때의 상황에 비교하면 상상할 수 없는 더, 더 나아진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더니 이제 할 수 있는 형편이 되니까 계산기를 두들기기 시작하는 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참 부끄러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사랑으로 섬겨주신 여러분이 계셨기에 오늘 우리 교회는 이렇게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내년은 보다 성경적인 교회, 성경의 원리가 지배하는 교회, 그래서 어느 교회보다도 민주적인 교회, 어느 교회보다도 주님의 아버지의 마음이 실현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교회를 함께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